안녕하세요, 울롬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해가지고 지금 제 유튜브에 우리 에피소드 아마 7일 것 같은데 그거를 생각을 해보다가 오늘 백점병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서 약을 구입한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그래서 환절기에 주의해야 되는 것 중에서 이제 백점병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집에 와서 쉬면서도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요, 백점병 지금 보시면 요런 이제 요점들입니다. 요게 뭐냐면 저희 이제 수산 양식 관련해가지고 이제 자격증을 따다 보면요, 요거 이제 수산질병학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책을 갖고 있는데 왜 가지고 있냐면 제가 전공이 폭이 넓습니다. 그 중에서 또 어류나 원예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할 수 있는 전공과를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자격증을 지금 공부를 더 할 수 있고 심화 과정도 할 수가 있죠. 사실은 대학원도 제가 입학을 하려다가 중간에 그만둔 에피소드도 있지만 어쨌든 어의사님들 전공이에요. 다들 수족관 사장님들이 지식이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경험자이면서 지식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구매하신 그 수족관에 자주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우선은 이제 글씨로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제가 주절주절 떠들었는데 기본적으로요, 100점은요 그냥 온도 스윙에서 옵니다. 저는 온도를 올려줬는데요 사장님 백점병이 났어요. 그런 게 아니고요. 차가웠다가 이제 뜨거워서 또는 뜨거워서 또 차가워졌다가 그렇게 온도 차이가 생기면서 어류가 느꼈을 때 이제 스트레스나 이제 약해졌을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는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해줬는데 28도나 되는데 100점이 생겼다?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28도 갑자기 따뜻해져도 물이 이제 안 좋아지면서 예를 들어서 물고기는 컨디션이 떨어져서 생길 수 있는 병이라는 거죠. 반대로 차가워져도 얘네들이 따뜻한 데서 차가워지면 몸살 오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요 치료 방법에 보면은 뭐 농도들을 막 그렇게 적어놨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시중에 나오는 약품을 이제 그 어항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 가지는요, 무조건 온도를 올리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100점이 왔을 때 우선 100점의 초기와 이제 중기로 나눕시다. 이제 말기가 되면은 그거를 못 봤다 하면 우리 집사님들의 완전 실수고요. 보통은 초기에 대부분 아시게 되고 약간 진행된 상황에서 알 수 있어요. 그러면요, 초기 때는 온도를 올리고 고온 치료를 하시면 얘네들이 성장을 하면서 성충이 되고, 성충이 돼서 자충을 만들어서 이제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새끼들을 만들어서 떨어졌을 때 methylene blue 성분이 있는 백점약이나 천일염 같은 굵은 소금으로 이제 농도를 맞춰가지고 컨디션을 올려준 상태에서 하면 얘네가 성장을 못해요. 즉 숙주에 못 갖다 붙는다는 거죠, 물고기에. 그러면서 죽어나가는 그런 치료 개념인데, 중기에 가가지고 이미 애들이 컨디션도 많이 안 좋은 상태에서 온도를 올리게 되면요, 물이 달라지면서 물이 빨리 상한다는 거죠, 높은 온도에서. 그러면서 물고기도 정신이 해롱해롱합니다. 멍텅구리가 돼요. 그러면서 사장님, 얘네가 컨디션이 더 나빠지고 100점은 없어지지도 않고 자꾸 더 붙는 것 같아요. 그렇지, 물이 따뜻하니까 번식을 겁나 하는 거겠죠. 그런데 또 천일염만 넣으시는 사람들은 뭐야? 약을 반드시 구매해서 약품도 같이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약품을 넣어줬을 때 특히 베타 같은 경우 산소 공급이 안 되는 어항에서 많이 기르시잖아요. 근데 산소 공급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aeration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든 아이들 물고기 약욕을 할 때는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의 여과력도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쵸? 글씨 엉망진창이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1번은 온도입니다. 온도를 올려줄지 아니면 유지할지, 그거 두 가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내가 초기인지 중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요, 수질 유지인데요. 수질 유지를 좋은 그 기준에서 유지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급이, 애들 밥 먹는 거, 급이를 갖다가 멈추는 게 좋아요. 한 2, 3일은 멈춤을 하면 밥을 안 주니까 똥을 안 싸겠지. 똥을 안 싸는 게 아니지. 똥을 작게 싸겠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급이를 멈춰서 수질 유지. 그리고 왜냐면 또 급이를 멈추면 환수 주기가 길어져요. 그죠? 오염도가 낮으니까 환수 주기가 길어지는데, 그거를 이제 환수 주기가 길어지면 물을 안 건들게 되겠죠. 환수도 적게 하게 된단 말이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컨디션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자꾸 바꿔주면 물고기는 예민하게 굴어요. 왜? 물이 들어왔나? 나갔나? 이렇게 하겠죠. 환경이 바뀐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대부분은 내가 온도 유지할 것인지 유지하는 건지 판단하고, 그 다음에 수질 유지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는데, 자, 어항은 자, 소금과 그러니까 천일염과 백점약을 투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2에서 3일을 가만 놔둡니다. 그대로 두기. 그 지켜보는 거죠. 그대로 두면서 백점이 늘어나는지 아니면 백점이 떨어지는지. 대부분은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완전히 소멸되는 경우가 있고 소멸이 안 되는 경우는 이거를 한 번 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환수해준 후에, 환수를 한 30% 정도 해준 후에 하시면 보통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한 7일 정도 잡고 하시면 돼요. 그 이후까지 가면은 애들이 체력이 딸려가지고 백점으로도 죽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백점은 단기간에 아이들의 컨디션을 조절해 가면서 빨리 떨겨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안 걸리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려면 신경을 환절기에 많이 써주셔야 돼서 그런 것들을 조심해서 환수를 해주시고 수온에 신경 써주십시오. 수온하고 아이들 컨디션 아시겠죠? 그러면 편한 밤 되세요.